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PlayStation 파이브, 어, Ghost Of Tsushima, 어, 오픈 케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산지도 꽤 되고요. 아, 이거 산지 꽤 되는데 아직 <laughs> 게임을 하지 못해가지고, 어, 물론 언젠가는 해보고 싶긴 하지 합니다만, 어, 이거 이번에 보다 보니까 이 특전 보너스가, 아, 올해 말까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올해 말까지 어떻게 빨리 해봐야 될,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이번에 새롭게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 탄을 하고 하는 게 아무래도 물론 이제 삼백 년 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거의 관계가 없겠지만, 그래도 설정이나 많은 그런 거에 도움을 받을 것 같아서 아무튼 올해 내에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어, 다른 걸 하고 있지만, 어, 뭐 올해 내에, <laughs> 올해 가기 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플스파이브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즈 컷이고요. 음, 조기 구매 보너스로는 디지털 미니 사운드 트랙, 어, 보-, 보너스 트랙 두 곡 포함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artwork 열한 종, 다운로드권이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디렉터즈 컷인 만큼 뭔가가 추가적으로 있나봐요. 이키섬 스토리 확장팩도 들어있고 레전드 온라인 멀티플레이 모드도 있다고 합니다. 예. 어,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스토리 확장팩이 들어가 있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근데 이거를 하려면 일단 다운을 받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스테이 스튜디오와 서커펀처, 서커펀치가 원래 제가 좋아하는 그 인퍼먼, 인퍼머스, 예, 서커펀치가 원래 이런 쪽으로 했었는데 고스트 오브 쓰시마와 이제 또 새로운 또 주 무기가 돼서 그런지 이제 이번에 요테이로, 예, 단시 인사드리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어, 청소년 이용 불가고요. 어, 그리고 약물도 있고 언어의 부적절성도 있고요. 폭력성, 당연히 뭐 칼로 베고 찌르고 자르고 그러는데 폭력적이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디렉터의 컷의, 컷의 전면부를 봤습니다. 예. 대단한 거 없지만 그래도 예, 이렇게 옆면은 이렇게 되고요. 뒷면을 보면 폭풍이 몰려온다. 자, 뒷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 용량이 일단 저는 설치 용량을 뭐 자주 보는 편이라 육십오 기가, 아, 뭐 적은 편도 아니지만 요즘 triple A 게임 치고는 또 많은 편도 아닌 뭐 적당한 수준의 어, 아름다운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워낙 어, 저도 이제 영상이나 그런 걸로 본 거가 있어서 아름다운 배경으로 여러분들을 사로잡았죠. 예. 음성은 영어, 자막 한국, 한글이고요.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예요. 그리고 폭풍이 몰려온다. 예. 때는 십삼 세기 후반 무자비한 몽골 제국의 군대는 일본 전체를 정복하기 위해 쓰시마를 침략했다. 하지만 몇 명 남지 않은 사무라이 수호자 중 한 명인 사카이 진에게 전투는 이제 시작, 시작일 뿐이다. 사무라이의 전통을 내려놓고 자유를 위해 새로운 정, 전투 방식을 터득하며 새로운 망명의 길을 개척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고대 일본을 탐험하고 그리고 사무라이 전통을 내려놓고 새로운 방식의 전사가 되어라. 예, 뭐 다양한 전투 방식으로 싸우나 봅니다. 카타나 마스터하고 은신 전투를 개방하라. 예, 뭐 요런 열어보면요. 예, 초기 구매 서비스로 디지털 미니 사운드 트랙 그리고 어, 신규 보너스 트랙 두 곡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Artwork 이 정도. 이게 유효기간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예, 그래서 아, 그 전에 해야 돼요. <laughs> 예, 뭐 별거 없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레이 씨디는 이렇게 심플하죠. 예, 심플한 느낌입니다. 어, 뒤에 양면 인쇄가 되어 있네요. 아하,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어, 요런 느낌의 수묵 느낌으로 약간 처리했다고나 할까요? 예. 아무튼 요런 느낌의 양면 인쇄 부분이 있습니다. 예. 저는 뭐 아무래도 게임이 좀 이제 가진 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다른 색깔이 있으면 눈에 너무 띄어가지고 웬만하면 예, 처음에 출시했을 때 요 케이스로 그냥 가는 스타일이라. 예, 아무튼 오늘 이제 고스트 오브 쓰시마, 아, 오픈 케이스를 해봤습니다. 예, 조만간 제가 Ghost Of Tsushima 영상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